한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숫자는 무엇일까요? 많은 분들에게 이렇게 물어봤는데요. 어떤 대답이 나왔을까요? 바로 첫 번째는 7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3이 되는데요. 우리 한국인은 이 7과 3이라는 숫자를 굉장히 좋아하죠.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 삼수와 칠수의 문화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 삼수와 칠수는 한국인뿐만 아니라 인류 공통으로 인류 역사와 문화 구성의 그 근원이 됩니다. 사람의 얼굴, 얼이 드러나는 굴이라고 하는데요. 이 얼굴에는 보면 구멍이 7개가 있습니다. 바로 눈구멍 2개, 귓구멍 2개, 콧구멍 2개, 그리고 입이 하나죠. 그 7개가 있는데 이것은 뭐냐면 북두칠성의 기운이 그대로 응해서 사람이 태어났기 때문에 이 얼이 드러나는 얼굴에는 7개의 구멍이 있다라고 합니다. 눈으로 우주를 보고 귀로 소리를 듣고 코로 천지의 무형의 에너지를 호흡하고 입은 지상의 오곡을 먹는 그런 역할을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지금도 보면 뭔가 큰 깨달음을 얻는 그런 부분이 있잖아요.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21일을 해봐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서양에서도 지금 있거든요. 21 days, 21 days라고 합니다. 뭔가 새로운 습관을 바꾸기 위해서는 21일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이 지금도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을 낳으면 금줄을 치고 3, 7일 동안 자빈을 막았다라고 합니다. 또 하나는 뭐냐면 우리가 지금까지도 하고 있는 게 있어요. 삼신상이라고 하거든요. 삼신상이라고 해서 아기가 태어나고 나면은 출산 사흘 뒤부터 7일마다예요. 7일마다 해가지고 49일까지 삼신상을 차려서 정성을 들인다라고 하는데, 이게 뭐 인스타그램이나 SNS를 보면은 삼신상은 지금도 이렇게 계속해서 이렇게 차려놓고 있습니다.